엄지운동. 기대효과. 손가락 관절의 안정성이 감소하지 않도록 유지 및 향상을 도와줍니다. 운동 목적. 엄지손가락을 활용한 동작의 기본 운동입니다. 다양한 잡는 동작에서의 기본적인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일상생활 적용. 버튼 누르기, 지장 찍기 등에 적용됩니다. 1. 운동자는 앉아서 시작합니다. 2. 손을 납작하게 바닥 위에 놓습니다. 3. 엄지손가락만 좌우로 최대한 움직여 30초가량 멈추고 움직이길 반복합니다. 4. 자가로 할 수 있는 최대 범위 또는 통증 직전까지 움직입니다. 5. 운동자는 시선을 운동을 수행하는 손을 바라봅니다. 6. 수행 능력에 따라 동작의 속도를 느린 속도에서 빠른 속도로 조절합니다. 운동 횟수 3에서 5회, 쉬는 시간 1분 이상.